자전거는 토크빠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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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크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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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놈의 토크빨. 안녕하세요, 다이다이 준다입니다. 레트로가 유행이죠. 시티팝 같은 구십 년대 음악 스타일이 돌아오고 패션도 돌고 돕니다. 엘피판, 레코드판이 다시 등장하기도 했죠. 자전거에도 레트로가 있어요. 바로 클래식 자전거입니다. 레트로를 이야기할 때 빠지지 않는 단어가 있죠. 바로 감성. 클래식한 아이템들은 나무나 가죽 같은 재료에서 오는 멋진 매력이 있죠. 또 철제 재질로 만들어진 제품들은 블랙, 레드 같은 강한 색이나 파스텔 톤의 컬러와 어우러져서 아주 고급스러워 보이기까지 합니다. 그 시대 특유의 디자인은 말할 것도 없죠. 그게 그러니까 아주 예뻐. 얇고 쭉 뻗은 파이프가 군더더기 없이 연결된 심플한 모습에 전통적인 스틸 소재가 주는 클래식한 감성까지, 거기에 자전거를 구성하는 은색의 부품들이 세월의 흔적과 어우러져서 자전거 하나하나가 예술품 같아요. 레트로 열풍과 자전거 붐에 힘입어 많은 분들이 클래식 자전거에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도 클래식 자전거를 좋아해서 많이 만들어 보기도 했었고 타기도 하다 보니 주위에서 종종 물어보곤 하는데, 주로 물어보는 클래식 자전거 종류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클래식 로드와 그 외의 클래식 자전거들이죠. 사람들이 타는 클래식 자전거 중에는 클래식 로드가 차지하는 비중이 가장 많아요. 매니아층이 두껍습니다. 클래식 로드, 그러니까 옛날 사이클 자전거죠. 천구백구십 년대까지 대회에서 사용되던 경주용 자전거인데 카본 로드가 나오면서 그 자리를 내어줬죠. 그런데 지금은 경기에서는 볼 수 없지만 여전히 수많은 매니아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일단 예뻐요. 카본 자전거는 tubing, 그러니까 자전거의 몸체의 파이프가 두꺼워요. 그런데 클래식 로드는 금속이라 파이프가 얇죠. 거기에 러그라는 파이프들을 연결하는 부품을 써서 만든 프레임은 마치 예술품 같습니다. 또 금속 재질에서 오는 특유의 클래식한 감성도 빼놓을 수 없죠. 오래된 술 같은 깊은 매력이 있는 거예요. 수평탑으로 설계된 균형 잡힌 디자인도 아주 매력적입니다. 거기다가 요즘 나오는 자전거들은 내가 최신형이다! 하면서 주로 현대적이거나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의 부품들을 사용하는데, 클래식 자전거는 블링 블링한 은색의 부품들을 사용하곤 합니다. 반짝반짝. 디자인도 그때는 예술성을 많이 따졌어요. 보석 같죠. 그럼 생긴 것만 이쁜가? 성능도 좋아요. 선수들이 타던 자전거잖아요. 뚜르 드 프랑스 같은 세계적인 대회의 기록은 이 시대에 만들어졌고 아직까지도 깨지지 않고 있습니다. 뭐 한쪽에서는 약물 기록이다 라고 하는 말도 있지만요. 클래식 로드는 주로 크로몰리라는 강철합금으로 만들어졌는데 이게 카본보다는 무겁지만 또 엄청 무거운 건 아니에요.
초단위로 경쟁을 해야 하는 선수들은 당연히 카본으로 만들어진 최신형의 더 가볍고 더 좋은 성능의 자전거를 타는 게 좋겠죠. 금속 재질이지만 가볍게 만들고 녹에 강하고 수명이 긴 특징 탓에 대를 이어 타는 자전거라는 말도 있습니다. 그래서 클래식 로드를 타는 사람도 많고 수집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아무래도 고성능의 선수용 자전거이다 보니 세월이 흘러도 보존이 잘 된 자전거들이 많죠. 덕분에 이베이 같은 곳에서 전 세계인들과 활발히 거래를 하거나 해외 딜러를 통해 직구를 하기도 하고, 한국에서도 네이버 카페, 클래식 앤 빈티지, 일명 크랜빈에서 정보 교류와 거래가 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만든 가야스나 랠리처럼 예전에 출시되었던 클래식 로드를 구해서 타는 매니아들도 있죠. 또 이렇게 과거에 생산된 제품들이 있는가 하면 전통적인 방식으로 계속해서 출시가 되는 제품도 있습니다. 콜나고, 치넬리 같은 세계적인 전통의 브랜드들에서는 클래식 로드가 계속해서 출시가 되고 있고, 공방이라고 불리는 수제 제작 업체에서도 전통적인 방식의 클래식 로드를 만들고 있어요. 요즘 출시되는 제품은 또 최신의 부품을 사용할 수 있어서 감성과 성능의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크로몰리 자전거도 현재 진행형이에요. 아, 또 괜히 사고 싶어지네. 자, 그럼 클래식 로드 외의 클래식 자전거들을 봅시다. 먼저 mixed 자전거란 게 있죠. 과거에는 남성의 전유물이었던 자전거였는데 다리를 쉽게 올리고 내릴 수 있어서 남녀 모두 편하게 탈 수 있게 만든 자전거입니다. 지금은 남녀 구분 없이 로드를 타거나 바구니 달린 시티 바이크를 이용하죠. 또 에이티비가 있습니다. 이게 뭐야? 엠티비? 오타 아니야? All Terrain Bike. 모든 지형용 자전거라는 이름으로 나온 자전거인데 우리가 잘 아는 엠티비처럼 거친 길도 탈 수 있게 만든 자전거예요. 전문적인 산악용 자전거라기보다 일상용 생활차에 가깝습니다. 유사 엠티비 있잖아요. 근데 옛날 게 더 이뻐. 비치 크루저도 빠질 수 없죠. 그냥 크루저라고도 하는데 미국에서 나온 이 자전거는 비행기나 오토바이 같은 유선형 프레임에 갈매기 핸들바가 달린 아주 여유있게 생긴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마치 옛날 미국차 같아. 평지가 많은 미국에서 나온 자전거답게 승차감은 좋은데 무겁고 기어가 별로 없어서 우리나라처럼 오르막이 많은 곳은 힘들죠. 두꺼운 타이어가 모래길도 잘 가서 캘리포니아 서퍼들이 많이 사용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비치 크루저라는 이름이 생겼습니다. 또 영화 이티에 나와 미국에서 폭발적인 인기를 누렸던 초창기 비엠엑스 자전거들도 있습니다. 사실 클래식하면 옛날식 자전거잖아요. 그러니까 쌀집 자전거, 신사용 자전거 이런 것들도 다 클래식이라고 할 수 있어요. 거기서 더 나아가서 요즘에 바구니 자전거나 미니벨로들도 클래식이라고 수식어를 달고 많이 나옵니다. 옛날 느낌의 차분한 색상이나 가죽 느낌을 가미해서 감성적으로 출시된 자전거들이죠. 문제는 인터넷에 클래식 자전거를 검색하면 옛날 자전거도 흉내만 낸 것도 클래식이라는 이름을 달고 막 나오기도 해요. 이 자전거들은 고를 때 좀 주의를 해야 됩니다. 똑바로 만든 것들도 있는데 안정성이나 내구성이 검증이 안 된 묻지마 수입품들도 있어요. 뭐가 뭔지 모르면 사놓고 나중에 아, 이거 잘못 샀구나 할 수도 있습니다. 내가 엉뚱한 놈을 질렀어! 유명한 브랜드의 제품이라도 오래된 자전거는 조립과 정비가 잘 되어 있어야 하고, 요즘에 나오는 제품들, 특히 그 중에 저렴한 제품들은 안정성을 잘 따져봐야 돼요. 간혹 수준 이하의 너무 저가 부품들을 사용해서 쉽게 파손되거나 사고가 날 수도 있고, 또 에이에스가 안 되거나 부품을 못 구하는 경우도 생길 수 있습니다. 오늘은 세월의 감성과 현재에도 뒤지지 않는 성능을 겸비한 클래식 자전거를 알아봤습니다. 아, 진짜 이뻐요. 하나 더 가지고 싶네요. 감성과 성능, 여기 하나 더 하고 싶네요. 안전이죠. 유니크한 옛날 감성도 좋지만 오래된 자전거이니만큼 안전을 위해 체크를 더 잘하는 게 중요합니다. 안전 라이딩 하세요. 다이다이 준다였습니다. 예!